안녕하세요. 수원삼성 권창훈입니다. 좋은 부분도 있지만, 네, 그래도 좋은 부분보다는 책임감이 더 느껴지는 그런 최종 명단이었던 것 같고, 네, 뭐 올림픽까지 이제 뭐 한 삼 주 정도 남았, 남았는데, 네, 그 기간 동안 어, 감독님을 비롯한 모든 선수들하고 다 같이, 네, 잘 준비해서 음, 감독님이 원하시는 그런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올림픽이 얼마 남, 남지 않았기 때문에, 네, 뭐 모든 분들의 기대나 기대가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네, 어, 저희 또한 선수들 또한 그런, 어, 그런 걸 잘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팬분들의 기대에 조금이나마 더 부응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해서 할 테니까, 네, 많은 응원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, 한마음 한뜻으로 한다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